내 고향 전주의 수많은 맛집 중 한 곳을 소개해볼까 한다. 타지 사람들은 잘 모르는 음식, 현지 사람들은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는 음식, 바로 물갈비다. 전주에는 물갈비 양대 맛집이 있다. 자매갈비 전골과 남노갈비다. 두 곳의 맛은 당연히 다른 식당이니 다르다. 난 개인적으로 두 곳 다 가본 사람으로서 또 20년째 물갈비를 즐기고 있는 전주 사람으로서 살짝, 아주 살짝 자매갈비집을 선호하는 편이다. 한옥마을에서 자매갈비집을 걸어가고 있는데 가는 길목에 남노갈비집도 위치하고 있다. 웨이팅이 꽤나 길게 잡혀 있다. 하지만 나는 자매갈비를 가고 있어 걱정이 없다. 당당하게 입장을 했다. 그런데 고기가 다 떨어져 조기 마감이란다. 잠시 당황했지만 곧바로 plan B 변경했다. 그렇다, 남노갈비다. 하지만 아까 웨이팅이 길던 본점이 아니라 비교적 한산한 효자점을 방문했다. 물갈비 2인분 주문. 오랜만에 뵌 아버지와 시원한 맥주도 한잔 한다. 맛있는 물갈비를 먹으러 와 좋은 것도 있었지만 아버지와 오붓하게 식사를 하니 더 기분이 좋았다. 드디어 푸짐한 물갈비 3인분 같은 2인분. 넓적한 고기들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잘라준다. 서울에 있으면 이게 왜 이렇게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다. 첫 입은 상추에 고이 싸서 한 입 먹어본다.
아주 뜨거운 당면도 후후 불어가며 찹찹 해본다. 이 갈비 고기가 정말 야들야들해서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 살짝 숨이 죽은 콩나물을 건져 먹는 것도 굉장히 맛이 좋다. 아주 차가운 맥주를 한 병 더 오픈한다. 정말 시원하게 원샷을 하시는 아버지시다. 공깃밥을 하나 시켜 국물과 함께 쓱까 먹으니 정말 황홀하다. 먹고 또 먹고 계속해서 먹어도 자꾸만 자꾸만 들어간다. 정말 맛있다. 공깃밥을 시켜 먹었다고 이걸 빼먹으면 너무 섭섭하지 않겠나. 흐름이 끊기지 않게 재빨리 화려한 사장님의 스냅 스킬이 들어간 볶음밥도 주문했다. 어우, 때깔 보소. 공깃밥에 쓱까 먹던 애 맞냐? 정말 잘 볶아진 볶음밥에 살짝 남은 국물 가미하는 저 모습 정말 잘 배운 사람 맞다. 완전 순삭했다. 머리가 깨질 듯한 콜라 원샷으로 마무리한다. 아버지와 함께 전주 물갈비 맛집인 남노갈비 효자점에서 맛있게 한 끼 했다. 다음엔 뭐 먹지?